이일공삼 엘리트 스쿼드 월드 챔피언십의 막이 올랐습니다. 어떤 팀이 자신의 미래를 위하여 최종 우승을 거머쥘 수 있을지 진행 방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일공삼 이더블유씨부터 새로운 리그의 출범에 따라 스물다섯 개 팀이 이번 대회에 출전하게 됩니다. 스물다섯 개 팀은 세 개의 스테이지를 치르게 됩니다. 바로 play-in 스테이지, 스위스 스테이지, 그리고 녹아웃 스테이지이죠. Play-in 스테이지에서는 열두 개 팀이 출전합니다. 아폴로니아 지역의 이씨에이 이 번 시드, 그레넴 지역의 이지엘 사 번 시드, 이씨엠피 삼 번 시드와 이오씨 삼 번 시드, 루트카니아 지역의 이씨알 이 번 시드, 이제이, 에이치씨티, 이씨엔, 이엠씨, 이엘, 이씨엘, 이더블유티 일 번 시드이죠. 이 열두 개의 팀은 여섯 개의 tier로 구분되어 일 라운드에서 삼 tier 팀은 육 tier 팀을, 사 tier 팀은 오 tier 팀을 만나고 이 라운드에서는 일 tier 팀이 일 라운드 승자 중 한 팀을 상대로 지목할 수 있습니다. 상위 대진에서 일 라운드 승자는 이 라운드에서 일 tier 팀의 지목을 받아 이 라운드 경기를 진행하고 이 라운드 승자는 승자전 경기를 통해 승자는 스위스 스테이지에 직행합니다. 하위 대진 일 라운드에서는 일 라운드 패자가 크로스되어 경기를 치르게 되고 이 라운드에서는 다른 조 일 라운드 승자와 경기를 치르고 삼 라운드에서는 다른 조 승자전 패자와 경기를 치르며 마지막 삼 라운드 승자 간의 최종전 경기를 통해 살아남은 최종 한 팀이 스위스 스테이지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. 스위스 스테이지에는 열여섯 개 팀이 참여하게 되는데 하슈미아 지역의 이씨에이치 네 개 시드, 그레넴 지역의 이지엘 세 개 시드, 이씨엠피와 이유씨 일 번 시드, 이씨에이와 이씨알 일 번 시드가 스위스 스테이지에 직행하고 여기에 play-in 스테이지에서 올라온 세 팀이 합류합니다. 열여섯 개의 팀은 네 개의 풀로 나뉘어 일 라운드에서는 일 번 풀과 사 번 풀, 이 번 풀과 삼 번 풀이 무조건 만나게 되고 지역 내전은 발생할 수 없습니다. 나뉜 풀에 따라 영승 영패조는 단판제 경기로 진행되고 이 라운드 역시 일 승 영 패조와 영 승 일 패조로 나뉘어 단판제 경기를 치르게 되며 삼 라운드부터는 진출과 탈락을 결정하는 경기는 비오쓰리 경기로 진행되고 일 승 일 패조 경기만 단판제로 진행하게 됩니다. 스위스 스테이지 성적에 따라 팔 강 대진표가 구성되어지고 팔 강에서 일 번 풀은 삼 번 풀과 무조건 경기를 치르게 되며 이 번 풀은 삼 번 풀에 남은 한 팀과 남은 이 번 풀 두 팀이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. 다음과 같이 대진 추첨에 의해 팔 강 대진이 확정되어지면 여덟 개 팀은 팔 강과 사 강, 그리고 결승전을 비오파이브 경기를 통해 치르게 되며 최종으로 살아남은 마지막 한 팀이 이일공삼 이더블유씨의 우승컵을 들어올리게 됩니다. 어떤 팀이 모두를 제치고 승리의 우승컵을 들어올리게 될까요? 십일월 이십일부터 십이월 십팔일까지 진행되는 이일공삼 이더블유씨의 모든 경기를 주목해보세요.